나의 완벽한 비서 일 회 예측 스토리. 비밀 연애는 언젠가 들키기 마련이다. 나의 완벽한 비서 일 회에서는 두 주인공이 결정적인 위기에 놓이게 될 것이다. 지금부터 십일 회의 전개를 예측해보자. 일. 회사에 퍼지는 소문 위기의 시작. 최근 강지훈과 유은호의 관계에 대한 소문이 회사 곳곳에서 들려오기 시작했다. 단순한 오해에서 비롯된 이야기처럼 보였지만 점점 더 많은 직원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었다. 사내 식당에서는 직원들이 모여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고 수군거렸고 회의실에서도 대표실을 자주 드나드는 유은호를 이상하게 여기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. 공식적인 업무 외에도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두 사람의 관계를 둘러싼 추측이 더욱 확산되고 있었다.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소문이 결국 회사의 고위층까지 전해졌다는 점이었다. 우 회장의 경고, 지윤을 압박하다. 소문이 돌기 얼마 지나지 않아 우 회장은 강지윤을 불러들였다. 평소와 다름없는 표정이었지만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녀를 압박했다. 우 회장은 회사 대표로서의 이미지를 강조하며 사생활이 업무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말했다. 기업의 리더는 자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조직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는 것이었다. 그 경고는 단순한 조언이 아니었다. 그는 명확하게 그녀에게 신호를 보냈다. 만약 지금의 상황이 계속된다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의미였다. 강지윤 흔들리지 않는 듯 보였지만 회장의 사무실 나선 뒤 깊은 고민에 빠졌다. 그녀는 자신의 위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지금 이 관계가 위태롭다는 사실도 깨닫고 있었다. 삼. 갈등의 시작. 두 사람의 선택. 그날 밤 두 사람은 따로 만나 깊은 대화를 나누었다. 서로를 향한 마음은 여전히 변함없었지만 현실적인 문제는 점점 더 무겁게 다가왔다. 유은호는 더 이상 숨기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다고 느꼈다. 회사에서의 위치, 주변의 시선, 그리고 점점 좁아지는 숨 쉴 공간. 그는 솔직하게 감정을 드러냈고 강지훈 또한 이해하면서도 지금은 공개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. 결국 두 사람 사이에는 미묘한 거리감이 생기기 시작했다. 서로를 향한 감정은 여전하지만 점점 더 많은 벽이 쌓여가고 있었다. 사. 예상치 못한 라이벌 등장. 회사 내 소문과 회장의 경고로 인해 상황이 복잡해지는 가운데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다. 어느 날 강지훈의 책상 위에 한 장의 서류가 놓였다. 그것은 회사의 새로운 투자자에 대한 정보였다. 투자자의 이름을 확인한 순간 그녀의 손이 멈췄다. 그 이름은 너무나도 익숙했다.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. 그리고 몇 시간 뒤 회사에서 투자자와의 미팅이 진행되었다. 문이 열리고 한 여성이 들어섰다. 그녀는 당당한 걸음으로 걸어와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다. 그녀는 다름 아닌 유은호의 전 부인이었다. 비밀 연애도 위태로운데 이제 과거의 인연까지 등장한다. 강지훈과 유은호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줘.